숫노루TV. 어, 지금으로부터 몇 개월 전 악마가 깃든 장소 마경에 대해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마경은 과거에 있었던 무서운 사건들로 인해 흉흉한 소문이 생겨 무서운 분위기를 풍기는 장소가 되었을 뿐 실제로 사람의 목숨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것은 아니었죠. 그래서 오늘은 리얼 마경 제이 탄, 방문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위험한 것은 물론 사람이 절대 살 수 없는 위험 요소를 가진 장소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삼 위 일라다 퀘이마다 그랜지. 아름답고 끝없이 펼쳐진 남대서양에 있는 수많은 섬들 중엔 만천년 전엔 브라질 본토와 연결되어 있었지만 해수면의 상승으로 섬이 된 곳이 있는데요. 그곳은 바로 퀘이메다 그란데라는 섬인데 크기는 우리나라 섬 독도의 이 점 삼 배 정도가 되는 곳입니다. 섬의 외관은 보시다시피 푸른 바다 위에 거대한 해양생물이 헤엄치는 것처럼 앞뒤로 굽이져 있어 신비한 느낌까지 주는데요. 그런데 이 아름다운 섬에는 언제부터인지 모를 만큼 아주 오래전부터 들어가면 죽는 섬이라는 무서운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 섬엔 엄청나게 위험한 뱀 친구들이 섬 전체에 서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곳에서는 오직 이 섬에서만 서식한다는 보스롭스 인수랄리스라는 뱀이 최소 사천 마리 이상 있다고 합니다. 이 수를 섬의 면적으로 표현하자면 일 평방미터당 네다섯 마리가 서식한다는 것으로 저 귀여운 아저씨가 들어가 있는 네모 크기 정도의 평균 뱀이 네다섯 마리가 있는 것이죠. 한 발자국 뗄 때마다 뱀이 있는 것도 너무나 위험하지만 제일 위험한 것은 보스롭스 인술랄리스가 가진 독인데요. 특이하게도 이 뱀은 육지의 독사보다 평균 무려 다섯 배 강한 혈액독을 가지고 있는데 사람이 물리게 되면 물린 부분의 피부와 근육이 녹아버릴 정도이고 독이 퍼지는 속도가 빨라 해독제를 맞기도 전에 대부분 사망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개체가 이렇게까지 강한 독을 가지게 된 이유는 바로 섬의 환경 때문인데요. 너무나도 많은 뱀 때문에 쥐 같은 설치류들은 진작에 멸종해버려서 먹을 건 밖에서 날아오는 새들 뿐인데 독이 약하면 물어도 살아서 날아가니까 무는 순간 즉사시키도록 강한 독을 가지게 진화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 섬엔 이렇게 많은 뱀들이 살게 된 걸까요? 그 이유에 대해선 여러가지 설이 있는데 이 지역의 어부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내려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이러합니다. 이 지역은 아주 먼 옛날 해적들이 활보하던 곳이었고 그들 중 하나가 모아둔 보물들을 이 섬에 숨긴 뒤 안전을 위해 뱀을 풀어두게 되면서 말 그대로 뱀 천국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브라질 정부는 이 섬을 공식적으로 출입금지 구역으로 지정했고 생태학적인 조사를 위한 방문으로만 출입할 수 있게 했는데요. 그리고 외곽 쪽엔 무단 상륙을 강력하게 금지한다라는 팻말을 세워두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앞에서 말했듯 보스롭스 인술랄리스는 이 섬에만 존재하는 아주 희귀한 종이기 때문에 한 마리에 약 삼만 달러, 한화로 약 삼천사백만 원에 거래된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목숨을 걸고 몰래 섬에 침입해 뱀을 잡아가려다가 역으로 참교육을 당하는 밀렵꾼들도 적지 않다고 하네요.
이 위 나이아가라 러브커넬. 미국과 캐나다 국경 사이에 있는 나이아가라 폭포는 북아메리카에서 가장 큰 폭포이자 관광객들 사이에서 빠질 수 없는 명소로 손꼽히는 곳인데요. 그런데 이 아름다운 폭포를 두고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과거에 아주 충격적이고 끔찍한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곳은 바로 폭포에서 약 십 킬로미터 떨어진 러브커넬이란 곳이죠. 사건은 천팔백구십 년대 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사업가 출신 윌리엄 티 러브는 이쪽 지역에 운하와 발전소를 만들어 전력을 확보하고 내륙에서 대서양까지 선박 운행을 수월하게 하려고 했는데요. 러브는 곧 운하를 건설하기 위해 땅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자신의 이름을 붙여 러브커넬이라 불렀죠. 하지만 곧 사업에 필요한 자금이 너무 부족해 건설이 중단되었고 설상가상 이 운하를 짓기 위해선 나이아가라 폭포를 훼손해야 했는데 폭포 훼손을 금지시키는 법안이 의회에서 통과되면서 사업은 더 이상 진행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길이 일 점 오 킬로미터에 깊이는 약 삼 미터의 구덩이가 파인 상태로 러브커넬은 흉물스러운 모습으로 버려지고 말죠. 그렇게 삼십 년이란 시간이 흐르게 되는데요. 천구백이십 년이 되자 러브의 미완성 운하는 나이아가라 시에 매각되었고 시는 구덩이가 파여진 부지의 화학공정 과정에서 나온 폐기물들을 매립했습니다. 그리고 후엔 후커라는 화학공장에서도 이곳에 폐기물들을 묻었고 천구백오십이 년까지 이곳엔 총 이십이 톤의 엄청난 독성을 가진 폐기물들이 매립되었죠. 이후 이곳은 완전히 밀폐된 뒤 그 위로는 아주 두꺼운 진흙들이 쌓여졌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 위로는 잡초가 자라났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져갔습니다. 그런데 그 연도에 나이아가라시에는 전에 없던 베이비붐이 불었고 지역학교위원회는 새로운 학교를 지어야 했는데 지을 땅이 없어 곤란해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가 그들의 눈에 러브커넬이 들어왔고 위원회는 후커 화학사에 연락을 해 토지를 팔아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에 후커 화학사는 아, 거기는 안 돼요. 그 땅에 화학 폐기물들이 많이 많이 묻혔어요 라고 설명하며 반대했지만 기어코 위원회는 괜찮다며 구매를 희망했고 후커사는 시한폭탄 같은 러브커넬을 단 일 달러에 매각해버립니다. 그리고 위원회는 결국 스트리트 스쿨이란 학교를 폐기물 바로 위에 건설해버리고 말죠. 학교가 지어지자 그 주변으로 사람들이 이주해 새로운 집들도 지어졌고 약 사백 명의 학생들이 학교를 다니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모든 것이 새로 만들어진 삐까번쩍한 마을에서 아이들은 신나하며 학교를 다녔지만 이미 재앙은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새로운 건물에 하수도를 연결하는 과정에서 단단히 밀폐해놓은 폐기물 저장소의 구조물 일부를 파괴해버린 것이죠. 화학 폐기물을 담은 드럼통들은 저장소를 벗어나 일부는 지상 위로 올라오기도 했고 흘러나온 폐기물은 빠른 속도로 토지를 오염시키기 시작했는데요.
그리고 비가 오면 비와 폐기물들이 고여 학교 운동장엔 검은 웅덩이가 만들어지기도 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은 그 웅덩이에 들어가 물장구를 치며 놀았다고 합니다. 이 지역에 버려진 폐기물 중엔 베트남 전쟁에 쓰였던 고엽제와 백혈병과 빈혈을 일으키는 벤젠 등 여러가지 장기에 암을 일으키는 발암물질이 열한 가지나 포함되어 있었다고 하는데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이 지역에선 형용할 수 없는 악취가 나기 시작했고 땅 이곳저곳에서 정체불명의 찐득찐득한 검은 액체가 흘러나왔다고 합니다. 이에 시민들은 불안해하며 시에 민원을 제기했지만 당시 공무원들은 별일이 아닌 것이라 치부했고 이후에도 어떠한 조치를 하거나 관심을 가지고 움직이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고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이런 환경 속에서 주민들은 이십 년 이상을 더 살게 되죠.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육 년이 되어서야 지역신문 기자들에 의해 공론화가 되는데요. 기자는 이 지역의 지하수에서 유해 화학물질들이 검출되었고 또 돌아다니며 주민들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자 다른 지역보다 기형아 발생과 유산, 그리고 백혈병과 암 발생 등이 네 배가 될 정도로 심각하다는 것을 폭로했습니다. 그때서야 미국 전역의 언론들은 러브커넬 지역을 앞다퉈 보도하며 미국 역사상 최악의 환경재난 사건이란 타이틀로 주목하기 시작했는데요. 더불어 주민들도 힘을 모아 단체로 항의 시위를 했고 천구백칠십팔 년 팔월 대통령은 이 지역을 연방보건 긴급지역으로 선포한 뒤 주민들을 이주시키고 보상금을 지급했습니다. 이후 미국 정부는 이 지역에 이억 오천만 달러를 들여 세 차례 복구를 시도했는데요. 그 결과 오염의 진행은 막았지만 이미 토지 전체의 구십오 퍼센트가 손쓸 수 없을 정도로 오염된 터라 아무도 살 수 없는 지역이 되고 말았다고 합니다. 지금도 이 지역에 방문하면 이곳은 오염되어 위험하다라는 살벌한 내용의 표지판과 출입을 막는 철조망이 세워져 있다고 하는데요. 더 놀라운 것은 러브커넬 지역과 비슷한 경우로 오염된 토지가 미국 내에만 이만 칠백여 곳이 된다는 점이죠. 어휴, 아마 지구의 마지막 모습은 월리에서 나온 오염된 지구와 비슷한 모습이지 않을까 싶네요. 일 위 센트레일리아 타운. 미국 펜실베니아주 콜롬비아군에 위치한 작은 마을 센트레일리아는 아는 사람들은 모두 알만한 죽음의 땅인데요. 원래 이곳은 천칠백사십구 년까지는 인디언들이 살던 곳이었지만 신대륙 탐험가들에게 땅을 팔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개발이 시작되었죠. 그러다 천팔백이십팔 년부터는 마을에 사람들이 급속도로 몰렸고 그에 따라 새로운 건물과 도로 그리고 철도가 깔리는 등 센트레일리아는 눈부시게 번영해 나갔습니다. 그 이유는 이 지역엔 방대한 양의 무연탄이 묻혀 있었고 무연탄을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되면서 광산촌이 형성된 건데요. 그렇게 천팔백오십육 년까지 센트레일리아엔 약 삼천 명이 모여 살았다고 합니다. 이 마을이 제일 잘 나갔을 땐 주점만 스물일곱 개에 호텔도 다섯 개가 있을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후 광부들이 세계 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해야 했고 이어진 미국의 경제대공황으로 센트레일리아는 점점 쇠퇴하기 시작해 자연스럽게 버려지는 탄광들이 늘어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려 백 년이 지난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도 마을엔 천이백 명 가까이의 사람들이 남아있었는데요. 그런데 천구백육십이 년 센트레일리아의 운명을 바꿔버린 참혹한 사건이 터지고 맙니다.
마을의 쓰레기를 소각하던 환경업체 직원들의 부주의로 덜 꺼진 불이 소각장 근처에 위치한 무연탄 탄광 구덩이에 옮겨붙게 된 것이죠. 설상가상 무연탄은 불을 붙이기는 어렵지만 한번 붙으면 다른 석탄들보다 오래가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불을 끄기가 쉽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 해에만 대규모 인력들이 불을 끄기 위해 탄광에 몇십 톤의 물을 들이부었지만 성과가 없자 마을 주민이나 소방관들이나 어휴, 언젠간 꺼지겠지 라는 심정으로 불을 끄는 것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민들의 생각과는 달리 눈에 보이지 않는 화재는 지하를 말 그대로 불지옥으로 만들고 있었는데요. 무연탄이 타면서 생기는 유독가스는 땅과 도로를 뚫고 피어올랐고 마을 주민들은 이로 인해 심각한 호흡기 질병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알아차리게 된 것은 천구백칠십구 년 마을의 주유소 주인이 남은 연료를 확인하기 위해 저장고를 열었다가 저장고가 심각하게 뜨거운 것을 확인하게 되면서인데요. 저장고의 온도는 무려 칠십칠 점 팔 도였고 저장고의 십 미터 아래에선 온도 측정기의 눈금이 모자랄 정도로 높게 나와버린 것이죠. 이 사실이 널리 알려지자 미국 정부는 큰 돈을 들여 우선 주민들을 강제 이주시켰는데요. 이후 다시 한번 대규모 화재 진압 작전을 펼쳤지만 그 역시도 실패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무연탄의 매장량을 봤을 때 화재가 완전히 진압되기까진 약 이백오십 년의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주장한다 하는데요. 다행히 이천십칠 년부터는 피어오르는 가스량이 많이 줄었다는 보고도 있지만 여전히 센트레일리아는 출입금지 위험지역으로 관리되고 있고 또 교회 한 곳을 제외한 나머지 건물들은 거의 대부분이 반파된 상태로 방치되어 있어 말 그대로 유령마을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센트레일리아 마을은 공포영화 사일런트 힐의 모티브가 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고 보니 영화 속 교회랑 센트레일리아 교회랑 거의 판박이네요. 소름.